좀 이게 상대적으로 기술적으로 쉬웠고요. 쉬워서 사실 이 작업하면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 싶으면 되고 이렇게 다 그냥 제가 원하는 대로 시, 시켜, 시켜야 되니까 그냥 되게 즐겁죠.
음. 그러니까 한 번 하셔서 그렇죠.
어. 그러니까요.
음, 음.
시작하면 돼요.
근데 나는 사실 이거보다 이게 더 어려웠을 것 같은데도 그렇게 말씀하시네.
음. 이 작업은 좀 실제로는 아주 뭐,
아,
저기 저 꼭두각시 인형이 하나 걸려 있는데 주인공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입니다.
아, 저 작품, 그러니까 저 꼭두각시 인형 요거 하나로 지금 다 이렇게 구상하시고 계속 연작으로 이어나가신 거예요?
예. 예, 요 모든 작품이 뭐 인형 하나는 아니고요.
어,
몇, 몇 개, 몇 개 썼는데, 예, 같은 인형을.
아,
예. 하여튼 뭐, 저 인형 가지고,
꼭두각시 하면 보통 우리나라 뭐 이렇게 전통적인 뭐 이렇게 초가집에 토속적인 인형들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여기 지금 그,
예. 이거는 이제 여기서 말하는 꼭두각시는 저렇게 줄이 달려서, 어? 어, 그래서 이제 자기 의지가 아닌 타자의 의지로 움직이는 어떤 그런 인형을 말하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도, 이 작품도 그런 의도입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각자를 보면
그, 특히 이제 피노키오라는 그 어떤
그 피노키오는 사실 여기 그 주제는 관계는 없고요.
관계가 없고,
예. 그러니까 뭐냐면 다들 각자 자기가 주인공인 줄 열심히 살지만 결국 다들 지나고 나면 자기가 이 사회의 한 구성물이고 이 사회의 꼭두각시에 불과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그 감정, 그걸 제가 그 실제로 어떻게 느꼈으기 때문에 그 감정을
예, 예. 굉장히 그 작품 성향이 동화적이고 판타스틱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예. 예.
<laughs> 판타, 판타스틱하다기보다 판타지하다 그래야지 되나?
예.
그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 같은 특별하게 그렇게 구상한 뭐,
예. 그, 그러니까 제 어떤 그 감정의 세계랄까? 사회에서 제가 느꼈고 봤던 그 뭔가 그 추상적이지만 그런 빛깔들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했던 거고요.
예, 예, 예,
그리고 하여튼 그렇게 이제 빛을 이용함으로써 또 이렇게 배경과 옆에 소품들이 또 잘 어울, 같이 어울릴 수 있게끔 되는 그런 효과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 밑그림들을 이렇게 그려놓거나 뭐 이렇게 갖다 놓고 그,
예, 그러니까 저 뭐 작품에 따라 다른데요. 뭐 어떤 작품, 저런 작품 같은 경우는 밑그림이 아니고 다 설치를 한 겁니다. 뒤에 꽃에다가 인형 놓고 앞에다가 이렇게 또 판을 오려 가지고 한 거고요.
아, 아, 예.
예, 저 왼쪽에 있는 돌벽, 이건 저런 것도 설치를 한 겁니다. 뒤에 또 바다 사진 놓고 앞에 또 벽돌 또 해서 또 놓고 인형 놓고, 그러니까 그렇게 설치할 수 있는 것은 설치를 하고, 좀 설치가 안 되는 것들은 이제 뒤에 한 장의 사진으로서만 배경 사진을 배경으로 써서, 예.
아, 음, 예. 아, 마치 영화 촬영 세트 같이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아, 아까 조명 얘기를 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어떤 조명할 때 특별한 뭐 주안점을 가지고 해서 하셨나요?
예, 그렇죠. 예, 똑같은 방식이죠. 예. 네. 네. 어, 그러니까 색으로 완전히 색을 새로 입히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암실에서 저렇게 카메라 셔터 열어놓고 한 이 분에서 사, 이, 삼 분 동안 작은 조명으로 이렇게 칠을 합니다.
예.
예.
음.
그 이 같은 경우 왼쪽에 녹색, 오른쪽에 빨간색을 칠한 거고요.
아, 아, 아. 그러니까 굉장히 어두운 데서 셔터를 열어놓고 조명으로 펜라이팅이네, 일종의.
그리고 예, 작은, 예, 예, 작은 조명으로 이렇게 칠을 합니다.
어, 칠을 해서 그려서 형상이 나타날 때까지 그 노출 맞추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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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보시면, 근데 그게 해, 해보니, 그때 저도 이제 어릴 줄 알았는데, 지금은 저 그냥 다 맞춰요.
예.
거의 한 열 개 찍으면 한두 개 정도 조금 약간 뭐, 어, 조금 빛이 나오고, 나머지는 그냥, 그냥 감으로 됩니다, 이제.
음,
예. 그래서 그게, 아, 그게 어려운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예.
음, 그 무슨 난 앞에 유리판이나 혹은 조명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양쪽에서 비치거나 그런 줄 알았더니 작은 펜라이트로 그냥 계속 그려가지고, 예.
네. 네, 예. 그 네 가지 빛을 가지고요. 예. 뭐, 번갈아서 이렇게 그려서, 예, 예.
아주 독특한 작품이네요.
그래서 느낌이 다르게 나와요.
음,
예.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그냥 일반 촬영하듯이 하나 조명을 쏘고 한 번에, 한 번에 셔터로 눌러서 착하고 찍으면 이 느낌이 안 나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아, 좀,
그러면 이건 그릴 때마다 하여간 똑같은 작품은 못 만들어내겠네요. 항상 그릴 때마다 항상 아무리 정교하게 똑같이 해본다 그래도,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저기 책에도 글을 썼지만 이거는 내 눈앞에 보이는 형상이 아니고 그냥 내 머릿속에 있는 내 상상 속의 형상이다라고 좀 보는 거죠.
예, 음,
실제로는 왜냐면 눈에, 눈에는 뭐 비슷하긴 하지만 눈에 보이는 거는 색이 다르거든요.
예, 음,
예, 느낌이 다릅니다. 완전히 다른 게 지금 사진이 실제를 찍는 거긴 하지만 실제로 있는 눈앞에 보이는 걸 찍은 게 아니고 뭐 어쨌든 머릿속에서 만들어진 뭔가, 그러니까 저는 그 머릿속에 남겨진 느낌을 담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한 거고, 결국 저는
음, 이런 것도 그러면 종이관이나 뭐 지관 같은 걸 갖다 이렇게 잘라서 설치를 하셨는 것 같은데, 그리고 역시 같이 펜으로 이렇게 색을 입히신 건가요?
네, 예. 예, 예. 요거는 지금 보시면 왼쪽에 붉은색, 녹색, 오른쪽에 파란색, 예, 빛을 가지고 칠한 거죠.
음, 깜깜한 데서 샷터를, 비샷터로 열어놓고, 벌브로 열어놓고, 음, 여러 가지 펜, 그러니까 빛으로 막 색을, 결국은 그림이네.
예, 예, 벌브, 예, 예, 열어놓고, 예, 예, 예,
<laughs> 말 그대로 진짜 빛그림이네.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빛칠이라고 제가 얘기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보면 여기 나오는 형상들은 원래 자체의 색에다가 플러스 이 빛의 색이 같이 혼합이 돼가지고 형상이 나, 나타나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이런 거는 지금 뒤에가 사진인가요?
예, 사진입니다.
아니면, 아, 음,
요거는. 이건 뭐 실제로 그거 나가서 찍을 수는 없으니까, 예, 요 작품, 요 작품은 사진을 가지고 한 거고요.
아,
예. 저거는 이제 사진 앞에, 사진을 밑에 놓고 저거 인형을 줄을 달아가지고 공중에 띄워서 이렇게 놓고 위에서 이제 찍는, 예, 방식을 썼고요.
예, 아, 음. 도 프로젝터로 쏜 것 같은 느낌도 나는데,
어, 아닙니다. 이거는, 에, 그 다중 촬영을 한 겁니다.
아, 다중,
아, 예. 그러니까 그 요 물결 모양의 사, 그림 사진 위에 요 왼쪽에 꼭두각시 얹어놓고, 그러니까 그냥 찍으면 요 오른쪽에 저쪽에 없겠죠.
예, 예, 음, 예,
근데 조명을 칠할 때 저 부분에 조명을 안 칠해요. 그러면 새까맣게 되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저 꼭두각시를 오른쪽 꼭두각시에 저 부분만을 밝게 칠하고 다중으로 하게 되면 아까 까맣게 된 부분만 저렇게 나타나겠죠?
예, 그렇죠. 예.
네, 그렇게 만든 겁니다.
예, 음, 그냥 촬영을 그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쉽게 하신 것 같은데, <laughs> 다양한 형식의 촬영을 그 다중 촬영이라든가 부분적으로 어둡게 한 것은 사실 어둡게 한 데는 또 이렇게 촬영될 여지가 있잖아요.
예.
그, 그 부분은 어떤 형상을 놓고 빛을 주면 또 나타나는, 그러니까 결국은 다중 촬영 방법인데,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좀 여기 다 다중도 여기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은. 예, 예.
아, 그래요?
필요하면 다 다중도 쓰고, 기본적으로 그 빛, 빛으로 라이팅하는 그림의 그 기법하고, 뭐,
예. 음, 예. 이런 거 뒷배경은 그,
이거는 콜라주 기법인데요. 그냥 뒤에다가 제가 그냥 그림을 그리고 또 어디서 다른 데서 나온 그림을 따다가 붙이고, 그래서 막 다 종이를 붙이는 겁니다.
예,
여러 가지 그냥 딱 붙이고 붙여서 저렇게 만들어 놓고,
예. 맨 뒤에 이렇게 찌,
저건 제가 그냥 그린 거, 물감으로 해서 수채화로 그린 건 거예요.
예, 그거 이렇게 그리신 것 같고, 그 앞에, 예,
예. 그림 위에다가 저 앞에 성에 있는 그림을 딴 데서 따와가지고 프린팅해서 놓고, 그다음에 저기 보면 계단 있지 않습니까?
음,
계단하고 꼭두각시 저기 있는 거, 그것도 제가 딴 데서 오래다가 <laughs> 갖다가 거기다가 종이로 붙인 겁니다.
예, 음, 아,
이제 이렇게 이것을 그냥 촬영하게 되면 종이 위에다가 이렇게 붙였기 때문에 다 표가 나거든요.
예, 그렇죠.
예, 되게 엉성합니다. 근데 제가 라이트 페인팅을 썼기 때문에 다 같이 먹어 들어가서 저렇게 같이 마치 하나의 어떤 실제 공간처럼 저렇게 만들어집니다.
음, 예, 음.